요즘에 선수 때는 몰랐는데 코치 돼서 이제 이렇게 뒤에서 몸 안 풀고 선수들 훈련하는 거 보다가 갑자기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시범 보이려고 치면은 어깨나 손목 이런 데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몸을 안 풀고 치면 이렇게 아프구나 이런 거를 저도 요즘에 느꼈어요. 선수 때는 항상 다 같이 푸니까 몸을 안 풀고 친 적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확실히 생활체육 분들도 몸 안 풀고 치면은 확실히 아프겠더라고요. 네, 오후에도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하고. <laughs> 그냥 관절 쪽만 다 푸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손목, 발목, 무릎, 팔꿈치, 어깨, 목, 이 정도만 풀어도 크게 다칠 일은 없을 거예요. 아, 네, 저는 좀 유연한 편에 속해요. <laughs> 아. 원래 이제 선수들은 저보다 지금 훨씬 더 격렬하게 운동하기 때문에 여기서 막 뛰고 막 잔발하고 막 아니면 뭐 이렇게 옆으로 뛰면서 뭐를 하는데, 저는 이제 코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 지금 이 정도만 풀고 합니다. 근데 생활체육 분들도 딱 저만큼 정도만 풀어도 훨씬 다칠 일이, 아플 일이 더 적어지실 것 같아요. 한 20분? 20, 30분 해요. 네. 저처럼 이렇게 다 풀고 나서 막 좀 뛰고, 그리고 뛰면서 뭐 옆으로도 뛰고 이렇게도 뛰고 이렇게 뛰고 발도 <laughs> 올렸다가.
근데 선수들은 워낙 세게 움직이고 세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많이 푸는 건데, 근데 탁구장에서 이제 치시는 분들은 막 그렇게까지 많이 풀 필요 없고, 뭐 저 정도 제가 처음에 풀었던 만큼 정도만 풀어도 훨씬 나으실 거예요. 그리고 줄넘기 한 3분 1라운드 정도 하는 것도 좋아요. 저희 탁구가 저희도 치다 보면 뒤꿈치 들고 이렇게 막 움직여야 될 때가 많아서 이게 뛰다 보면 이게 좀 빨라져요. 좀. <laughs>